왜? 그래? 그냥 귀여웠어. 왜? 고마워. 아, 우리 디아는 자기가 귀여운 거 알아. 아니 말고이. 어. <laughs> 얼마, 얼마나 잘하니? 얼마나 잘하나? 뭐, 뭐, 몰라. 랬어 몰라. 몰라. 여러분들 몰라. 귀여운 거 좋아하는군요. 어, 그래서 날 귀여운 거 알아? 이랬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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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어, 너무 오랜만에 견뎌봤어 너무 당황스러워. <laughs> 어무 고랬어 당황스러웠어 우리 애기가. <laughs> 이야, <laughs> 그랬어. <무컬리> 어, 쉽지 않아? 어? 쉽지, 안음... 쉽지 않아. 어... 쉽지 어... 않아. 쉽왜왜왜왜 음... 왜�? 왜. 쉽지 왜? 않아? 음... 왜? 왜왜 왜. 않아서 왜? 귀여운 걸 안아. 아이 아이고. 뭐야? 아이 아, 이해가 되네. 그럴수 있겠다. 그럴 수 있겠다. 그럴 수 있다. 그거네. 아, 귀 귀여운 척하는 되는구나. 뭐라 그래? 화려 이렇게 잡수를리니까지연너 <laughs> <디어노>. 너무 더운 해 <laughs> 오, 서운할 수 있지. 서운할 수 있지. 빨리 <웃음> 게임하자. <웃음> 게임 <웃음> 게임. <웃음> 우리 게임을 좀 천천히 해 볼까? <laughs> 어, 뭔거 그러니까. 같아.